안녕하세요. 루디아화분입니다. 벌써 수요일이에요. 어, 오늘 아침 기온을 보니까 영하로 떨어져서 곳곳에 살얼음이나 이런 빙판길이 많다고 합니다. 출근을 벌써 하셨겠지만 출근하시는 분들이나 이제, 어, 외출하시는 분들은 빙판길 조심하시는 그런 하루가 되길 바랄게요. 이번에 준비한 루디아화분은 아주 큰 사이즈의 롱분으로 준비를 해보았습니다. 너무 멋지지 않아요? 이렇게 뭐 풀샷으로 봐도 너무 멋진 루디아화분 세트로 하고 있고요. 롱분만 두 개 세트로 해서 진행을 할 거예요. 번호는 삼십일 번부터 하고 있고요. 사이즈를 하나하나씩 보여드릴게요. 지금 삼십일 번은 이렇게 약간 푸른색 빛이 도는 회색 같은 롱분과 그리고 밤색 빛이 도는 롱분 두 개를 세트로 해보았는데요. 두 개 세트로 가고요. 높이는 왼쪽은 이십사 점 오와 오른쪽 이십팔 점 오까지 가고요. 여기 길이, 높이, 넓이는 십오 센티미터, 여기 높이는 십육 센티미터 이렇게 해서 세트에 정말 말도 안 되는 구만 오천 원에 판매를 합니다. 이렇게 큰 롱분 다른 곳에서는 거의 십만 원 가까이 하시는 건데요. 이 롱분 하나 가격에 이거를 덤으로 가져간다 생각을 하시면 돼요. 삼십일 번 세트 구만 오천 원. 다리는 이렇게 원형으로 안정적으로 달았고 사이즈가 있기 때문에 무게도 꽤 나갑니다. 뒷모습도 이렇게 보여드리면 너무 멋진 롱분으로 볼 수가 있고요. 삼십일 번은 세트 구만 오천 원. 오늘은 다 두 개 세트로 해서 구만 오천 원에 판매를 할 거예요. 삼십이 번은 이렇게 밤색과 하늘색 빛이 포인트인 롱분 세트를 준비를 해보았습니다. 높이 왼쪽 이십삼 점 오, 오른쪽은 거의 이십육 점 오까지 가고요. 넓이 십, 십육이 될 것 같아요. 네, 거의 십오, 십사 점 오에서 십오가 되고, 여기도 넓이는 십삼 점 삼. 달팽이 모양이 멋지게 찍혀져 있고요. 유약의 흐름이 너무나 포인트가 멋있는 롱분 세트입니다. 삼십이 번도 다리는 이렇게 달아져 있기 때문에 안정적으로 갈 수가 있고요. 뒷모습도 너무나 멋진 삼십이 번 세트였습니다.
네, 삼십삼 번도 역시 롱분 세트로 구만 오천 원에 드릴 거고요. 삼십오 번은 이렇게 조각이 옆에가 사-, 직선으로 되어 있고 이거는 원형으로 되어 있는 그런 롱분이고요. 높이는 이십사 점 오, 이십오가 가까이 되고 오른쪽은 이십육 점 오, 넓이 십오 점 오, 여기는 십오 점 오. 네, 넓이는 비슷하지만 높이가 일 센티미터 좀, 좀 넘게 차이가 나고요. 너무나 멋진 롱분 세트 파격가로 드리고 있는 거예요. 구만 오천 원. 이거 하나에도 팔, 구만 원 하는 거를 하나 사시면 이건 덤으로 드린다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뒷모습도 보세요. 이렇게 너무나 멋있는 롱분이고요. 사이즈가 크기 때문에 이 두 개만 이렇게 세트로 놓으셔도 너무 멋질 것 같고요. 요즘에 뭐 에오니움이라든가 목대 있는 그런 다육이 또는 야생화 키우시는 분들도 루디아 화분은 너무나 멋있게 연출하기가 쉬우실 거예요. 삼십사 번입니다. 삼십사 번은 조각을 하나하나 했기 때문에 훨씬 더 공이 많이 들어간 롱분이고요. 여기는 하늘색의 쭈글쭈글한 손 느낌이 그대로 묻어나고 있는 롱분입니다. 높이는 이십오, 오른쪽 이십칠, 넓이 십육, 여기는 십삼. 네. 뒤, 뒤에는 이렇게 조각을 하지 않았지만 그대로의 거칠거칠한 느낌이 나서요. 자연을 풍길 수 있는 그런 롱분이고요. 네, 여기 보시면 조각이 너무나 멋있게 되어 있는 그런 롱분입니다. 너무나 멋있는 롱분으로 볼 수가 있어요. 네, 삼십사 번이고요. 삼십사 번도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, 삼십오 번은 삼십사 번하고 비슷하지만 조각에 달팽이 무늬가 찍혀져 있고요. 여기는 삼십사 번하고 비슷하지만 약간 앞 가운데도 조각으로 달팽이 무늬를 한 그러한 화분입니다. 네, 높이가 이십육, 오른쪽은 이십칠 점 오까지 가고요. 넓이는 십삼 점 오, 예, 넓이가 이건 넓어요. 십오가 되는 그러한 화분이에요. 네, 이렇게 원형으로 다리를 만들었고요. 안에 보시면 이게 지금 흙 한 덩어리로 안 되는 사이즈이기 때문에 이렇게 중간 금이 간 거는 금이 간 게 아니라 덧붙여가지고 붙어있는 그러한 모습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금이 간 모습이 아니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. 사용하시는데 전혀 문제가 없는 그런 화분이에요. 이게, 이게 한 이걸로 끌어올릴 수 없어서 더 높이 하기 위해서 덧붙인 그런 롱분이에요. 삼십오 번 세트까지 이렇게 총 다섯 세트 준비를 해보았고 구만 오천 원, 하나 큰 롱분 하나 가격에 작은 거는 덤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루디아화분 요즘에 너무 많이 인기가 많은데요. 여러분들이 사랑해주셔서 그래요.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고요. 루디아 화분은 여러분들께 사랑으로 더 보답하고 있습니다. 네, 여러분들도 많이 사랑해주셔서 루디아화분 네, 다육이나 또는 예쁜 야생화 심으셔서 많이 많이 자랑해주시면 저희가 너무 좋습니다. 오늘 수요일 이제 반이 지나가고 있는데요. 십이월도 벌써 사 일이 되고 있습니다. 오늘 하루 춥지만 따뜻한, 마음만은 따뜻한 하루 보내시길 바랄게요. 다음에 더 좋은 화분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